네, 참회 예수님. 네, 지금부터 갈밭성당 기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성가 육십팔 번입니다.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리시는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오늘 시작하는 이 공사는 우리의 신앙을 깊게 하여 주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집을 지어주지 않으시면 집 짓는 이의 수고가 헛되리라는 시편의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는 우리 형제들이나 공동체를 도와주거나 봉사할 때마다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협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청합시다. 건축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건축 기사들과 일꾼들을 보호하시고 모든 위험에서 지켜주시어 이 일을 무사히 끝맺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고린토일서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협력자고 여러분은 하느님의 밭이며 하느님의 건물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총에 따라 지혜로운 건축가로서 기초를 놓았고 다른 사람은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집을 지을지 저마다 잘 살펴야 합니다. 아무도 이미 놓인 기초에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주의 신부님 말씀 계시겠습니다.
참 예수님, 비가 많이 오네요. 이 비는 다소 좀 불편함은 주지만은 우리한테 축복의 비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죠? 네. 비가 오면 땅이 아주 잘 다져지고 그러듯이 우리들의 이 비와 함께 차분한 이 마음이 또 하나님께 바친 작은 또 봉헌이 될 것 같아요. 갈밭성당이 원래 이월 달에 선, 설정이 됐습니다. 아마 본당이 설정이 되고 본공사를 이렇게 일찍 시작하는 에도 좀 드물 겁니다. 이월 달에 본당이 설정이 되고 시월 초에 이일에 이 기공식을 갖습니다. 본당 설정이 되고 준비하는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도원성당의 본당 미카엘 신부님, 또 갈밭의 우리 주임 신부님 서로 합심해서 교우들이 갈밭성당 공동체와 도원의 공동체가 한 공동체로 오늘 준비한 걸 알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본당 설정이 되는 일이 아주 드물 겁니다. 그러면 이 기공식도 아주 드물 거예요. 요즘 우리 교회에 보면은 본당이 설정이 되면은 우리 교구의 각 본당에서 서로 합심해서 도와서 본당을 기공식을 하고 짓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번에 갈밭성당은 갈밭성당과 모본당인 도성당과 함께 합심해서 기공식을 하고 성전을 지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 교교문이 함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갈밭성당과 모본당인 도원성당 함께 짓는 오늘의 이 기공식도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같이 정성을 모아서 오늘 기공식 하는 것처럼 완공하고 축복식을 갖는 그 순간까지 갈밭성당 작은 집, 큰 집, 모본당, 도원성당 함께해서 잘 성전을 짓고 또 완공하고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는 그런 축복식 가질 때까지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뜻을 모으고 정성을 모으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가진 것을 사랑 나누고 할 때 모두가 긍휼의 사랑으로 넉넉해져서 나눔이 있고 사랑이 있는 공동체일 때 다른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찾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갈밭성당이 새로 지어지는 갈밭성당은 주님을 모시고 사랑이 있는 나눔이 있는 함께함이 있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함께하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 수호 천사 축입니다. 천사는 어떤 분인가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심부름. 우리 갈밭성당의 기공식을 하면서 우리 함께하는 수호천사들께서 함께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전해주는 그런 가운데 오늘 사업을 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한 비는 오지만은 우리 본당 주임 신부님이 날짜를 잘 잡은 것 같아요. 비는 오더라도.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의미 있는 축복의 비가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우리 갈밭성당과 도봉성당 교우분들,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 신부님들과 또 타분당 오신 교우분들 모두에게 고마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같은 정성으로 같이 기도해, 기도해 주시고 정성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세주로 오신 주님을 임마누엘로 주님을 모시고 함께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되도록 같이 마음을 같이 살아갑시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사제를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제에게 성전 건립에 따르는 어떠한 어려움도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는 특별한 지혜를 주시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공사 관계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성전 건축을 위하여 일하는 공사 관계자들에게 그들이 해야 할 일을 바로 알게 하시고 건축을 무사히 끝맺을 수 있도록 건축 기사들과 노무자들을 보호하시고 모든 위험에서 보호해 주소서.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시고 성자를 하느님 나라의 튼튼한 기초로 삼으셨으니 하느님 이름의 영광과 저희의 선익을 위하여 시작하는 이 공사를 영원하신 하느님의 지혜로 나날이 진척시키시어 마침내 무사히 끝낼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지극히 자비로우신 주 하느님, 주님께서는 세례로 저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시고 거룩한 교회의 한 가족이 되게 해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저희는 주님께서 주신 거룩한 품위를 지키지 못하고 온갖 욕심과 오만으로 가득 차 주님의 뜻을 소홀히 했나이다.
이제 주님의 자비를 청하며 저희가 힘을 모아 주님을 예배할 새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서 주님의 뜻을 이룩하여 사랑과 일치의 공동체를 가꾸어 나가고자 하오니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소서.
주님께서 손수 본당 공동체의 역사를 주관하시어 갈밭 성전 건축을 계기로 저희가 하나 되고 형제적 사랑과 나눔이 충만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마침내 성전이 완성되는 날 저희가 모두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